뭔가 제대로 된 원딜이 나밖에 없는데? 타워 누가 털라고? 내가?
음, 모르겠어.
미? 미?
나 티샤 하고 싶어갖고 티샤 했는데.
<laughs> 그니까, 이게 뭐야?
어, 티모시 저거 귀엽다. 저거 이번 액토였나? 액토 참가하면 저거 저 파트라슈랑 같이 있는 티모시 준다고 하더라.
어, 오. 너무 귀엽다, 근데.
헐, 너무 귀엽다. 헐, 나도 액토 참가할걸. 그거 참가 티켓팅이라도 할걸.
아, 참가만 하면 되는 건데.
음,
아, 티켓팅 해야 돼? 장난 없네.
인터파크에서 티켓팅 할 거라마?
아, 대박 사건.
아닌가? 나 사실 가본 적이 없어갖고 액토에 항상 인, 인터넷 방송으로만 봤지.
음.
맞아. 그래갖고 세피칭인가?
응, 응,
보여주셨는데 세피칭이 이걸 보여주셨거든. 이거 보여주셨는데
응, 응.
나랑 같이 울었어. 아, 갈걸.
<laughs> 갈걸.
티모시 받으러 갈걸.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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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내가 액터를 갔어야 했다. 저, 저거 하나 때문에?
아니, 이거랑 시드니를 줘.
어. 아, 시드니도 되게 괜찮았나 보다.
어, 하이디 느낌이야, 하이디.
아, 진짜?
응.
괜찮은데? 우후.
네가 어디로 가든 따라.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고마워요, 정말로.
고마워요, 정말로. 어, 미친, 뭐 하는 거야?
고마워요.
어때? 괜찮은가?
난 루드빅이 우리 편이라 참 좋아.
환영.
아, 저 팀에 제이 있네. 아니, 루이스 있잖아. 아, 루이스가 더 싫어.
반타스마.
오. 아이장님, 아이장님, 아이장님.
<laughs> 공파라제 몰, 몰리고 저렇게?
대단하네.
아, 대단해.
아저씨, 아저씨.
환영.
그 와중에 루이스 뺐어.
나는 처음부터 그게 목적이었다. 이제 앞으로 죽을 자신이 없어서 저렇게 한 거야, 이거.
환영으로.
난 앞으로 죽을 자신이 없다.
대단하네.
와우.
엔젤 나이트메어.
나이트메어?
어, 뒤에, 뒤에, 뒤에 뭐 왔어.
꿈속으로 가라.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
제몬파이어?
뭘로 보답해야죠?
아이고야.
살 어, 나이스.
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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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도망, 도망! 현지, 도망가야 해. 어허! 안 돼!
너 어딨어?
행복은 언제나 멀리 있어.
씨발려라!
손을 잡아줘.
나 오늘 좀 위험해졌을 수 있어. 사람이 있잖아.
응.
사람이 오 일 연속으로 야근을 하면 사람이 미치는 것 같아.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미안, 내 잘못이야.
Go crazy.
환영으로.
해치웠네? 나이스.
나랑은 다르구나.
좋아요. 좋습니다.
고마워요, 정말로.
아, 이거 이겼다.
환영으로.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손을 잡아줘.
빅터. 환영으로.
아, 쟤 탱이야?
아, 루이스님 어디 가세요?
루이스 탱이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잠들어.
루이스 잠들었나?
삼켜.
오오오오오오오. 어, 씨발, 도대체.
안 돼.
호호! I'm okay. I'm okay. 아, 나도 okay. 씨발.
아, 그때 악몽을 썼어야 되는데 악몽 쿨이 돈 줄을 몰랐어.
아, 나는
아,
꿈을 꾸게 해줄게.
확실히 궁풀이 안 돌았다, 야.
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꿈.
아, 모두가 이렇게 내려가. 모두가 동시에 죽었어. 너무 사이가 좋아. 그 사이.
어때?
아, 루이스 결실 타는 거, 아, 막았어야 되는데.
괜찮아 보여?
그니까. 아니, 애가 막 들어와가지고 써버리네. 아니, 저 친구 방이라 별로 아프진 않았는데 제이가 날 죽였지. 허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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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허.
쥐요?
Endless Nightmare. 환영으로. 내가 해요. 꿈속으로 환영으로. 빅터 대단하네. 몽환충.
여기 보입니까?
꿈속으로.
올.
아, 이게.
어, 어, 저거 뭐야? 아.
꿈속으로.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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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어, 더토, 더토?
잘못했어요.
어, 어, 조졌다, 이거.
용서해 주세요.
미친.
이런 실.
이런, 실례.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냠냠.
환영으로.
아, 루시 평타 진짜 너무 별로야, 인간적으로. 두 번을 간다.
별로 그렇게 안 좋진 않지. 그냥 짜증나게.
환영으로. 판타스마.
평타가 너무 그냥.
어?
예, 근데 가,
일단 가지는 않는다.
환영으로.
오.
어때? 괜찮아 보여?
어.
맞았다.
아, 당분간은 원딜만 해야겠다.
제이가 방이네.
근데 너무 힘들다, 야.
제목 바이어?
오호호, 조질 뻔했네, 이거.
어, 나이스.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개망할 뻔했다.
Endless Nightmare.
나이스!
오. 잡았어, 잡았어.
꿈속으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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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ooper가 아프다, 야.
저 trooper 한 대인데.
아, 안 돼. 오, 조졌다, 이거.
내가 지킬 거야.
꿈속으로.
좋습니다.
대단해.
오, 티모시 잘한다.
더블 좋습니다. 뭘로 보답해야 하죠?
음.
네가 주는 건
뭐야,
되게 좋아하나 봐.
뭐든 좋아.
뭐야? 어디로 갔어, 얘?
아, 샬롯!
어.
아이작 버렸어.
왜 사라졌어?
<laughs> 아이작 버렸어.
아니, 사라졌어. 내가 분명 콜라 있는 쪽으로 가고 있었거든? 와우, 와우.
환영으로. 장그래. 몽환주. 장그래.
아니,
삼켜.
악몽 삼켜져.
악몽!
분명히 좋은 꿈.
나이스! 아이고야. 죽겠는데?
안 돼! 도망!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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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오이씨, 오이씨, 도망간다, 나. <laughs> 이, 이건 뒤질각인데, 이거?
일어나.
호호!
어, 나이스!
내가
해치웠어?
아, 아. 해치워 버렸다.
잘했는데?
어때? 괜찮아 보여?
나라는
꿈속으로.
아, 역시 확실히 탱이 있으니까 너무 편한데?
어, 게다가 투탱이야.
어, 그러니까 탱이 둘이나 있으니까 너무 편한 거야.
정조합이라고. 음.
너무 행복해, 지금.
벤터.
진짜 아군에 탱 몇 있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자신을 희생해서
<laughs>
이렇게 원활하게.
유빈님의 소소한
어.
<laughs>
나 진짜 편하게 게임하고 싶거든.
대놓고 편하게.
아, 왜냐면 오늘 생각 많이 하고 싶지 않단 말이야.
꿈속으로 잠들어.
아하하하. 연습해보고 있었어, 이거.
좋아요. 좋습니다.
자, 따라오너라, 나의 전지들아. 왜 안, 왜 안 와? 너네 왜 안 와?
Endless Nightmare.
좋아요. 좋습니다.
어? 이성낙하?
어, 어! 나, 나 피할 수가 없었어.
꿈속으로.
뒤에 벽이 있어가지고.
미안, 내 잘못이야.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환영으로.
미안, 내 잘못이야.
미안해.
강타링으로 바꿔야 될 때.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용. 아니, 이 사람아. 그 사람 살리는 거 있는데 이걸 왜 안 먹나?
환영으로.
잠깐 채팅이라도 하고 있었나 봐. 오, 오, 오!
왜 안 먹고 있지?
나, 이거 피해야 돼. 나, 나, 나 안 갈래. 나 이거 무서워. 이거 약간 가면 망할 것 같다.
미안,
어, 어, 제이 온다! 제이 온다!
어, 너가 이런 판단을?
제이 온다! 제이 온다!
어, 이거 안 먹어?
아, 씨발!
<laughs> 너가 이런 판단을 이라니. 절 얼마나 과대평가하시는 거예요, 대체.
내가 가진 악몽을 내게 줄게.
좋아요?
아, 그냥 망설임 없이 그냥 가버릴 걸. 저는 괜히 얼쩡대다가 제이가 딱 오는 순간 정말 이건 좋겠다 싶었어. <laughs> 이건 좆이다. 피할 수 없는 좆이 느껴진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Endless Nightmare. 환영으로.
망했는데?
또 들어갑시다.
아이작이 죽어버렸네? 못 먹다가 죽어버렸잖아?
또루.
어때? 괜찮아 보여?
아!
환영.
아, 뭐 하는 거야. 안 된다고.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대단하네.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쉿!
쉣. 아, 나 저거 제이는 좀 감당할 자신 없네.
쟤 어떡해 이거.
손을 잡아줘.
야, 너 궁 쏴주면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쓰고 싶은데.
꿈속으로 환영. 대단하.
좋습니다.
아, 야, 망했다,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삼켜라.
아, 일어나세요, 샤.
아, 망했다, 이거.
오, 나이스!
나랑은
대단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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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꿈속으로.
대단해.
어, 어.
아.
어, 안 돼!
나랑은
조덥, 조덥다.
아이고, 죽었다.
나 간다, 야. <laughs> 미안.
아이고야.
나는 튄다. 망설임 없이.
맞아, 사실 나도 튀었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어, 어, 나 오른쪽에 아무도 없을 것 같아. 왠지 무섭지만 아무도 없을 것 같아. <laughs>
아, 아까 딸피인 애를 못 잡은 게 너무
오, 약간 아까워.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누구 딸피네, 누구?
샬럿이 딸피였어.
아, 아깝긴 하다.
대단해.
그래도 일 티 일 바였거든. 다른 애들은 지금 T를 둘 들고
드세요. 나 먹으라고. 오.
꿈을 꾸게 해줄게. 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꿈.
어, 뭐야, 이거. 너무 방해되는데?
나 없이 싸우는 거 힘들 텐데.
야, 이거, 이거 괜찮겠, 괜찮겠냐, 이거?
Endless Nightmare.
나 가야겠다. 어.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지웠나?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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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인페르노.
환영으로. 대단하네.
좋습니다.
안녕, 좋은 잠 오길 바래.
손을 잡아줘.
손을 잡아달래.
몽환충.
좋아요. 좋습니다.
아.
나랑은 다르구나.
빛이요?
오, 방금 뭐야. 유성낙한 줄 알았네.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꿈속으로.
좋아요. 좋습니다.
나 스킬이 없는데, 지금?
손을 잡아줘.
나이스!
대단하네.
나랑은 다르구나.
딱, 딱 그때 쿨이 돌아왔네. 나 스킬 없어가지고, 어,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네.
환영 꿈속으로.
좋은데? 루이스? 루이스 좋은데?
아, 아, 루이스 오는 거 아니야, 저거? 어, 가, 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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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루시님 가요.
고마워요, 정말로.
꿈속으로.
오, 전진에 또 아름답다, 야.
환영 꿈속으로.
아! 아, 이거 뭐야? 왜 벽을 통과해, 얘 공격은.
잠들어.
너무 억울하잖아, 이거.
누가 먹었지?
좋아요.
나오네?
좋습니다.
몰라. 모르겠네. 안, 안 뜨네, 이게. 내가 보기엔 루드빅이 아니라 난가? 뭐지, 이거? 누굴 떨어, 너 아니야?
이거 나, 나, 난가 보다, 나.
너 같은데?
난가 보다. 얘들아, 이리 와.
그니까.
얘들아, 가자. 얘들아, 가자.
<laughs> 저거 묵어라야.
저 아이작이
내가 먹, 내가. 그니까 이거 아이작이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안 오네? 내가 먹을게.
좋아요. 좋습니다. 대단해.
이거 먹고.
일 진짜 안
오, 제발. 그니까 저 사람 한 칸을 아끼지 않아.
겁나 괴롭혀. 괴롭혀, 괴롭혀.
어, 어, 저기 뭐야. 루이스, 루이스 거기 있어. 내가 그니까.
어떤 속으로 악몽 삼켜져라.
아!
어, 악몽.
내 악몽 사라졌어.
어, 어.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여기 뒤에 뭐야?
손을 잡아줘.
아, 아, 뭐야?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뭘로 보답해야 하죠?
오, 오, 오. 오, 죽겠는데?
나랑은 다르구나.
와우, 와우.
잠들어 삼켜.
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
어?
저는 마음에 듭니다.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아, 대단해.
어, 이겼네?
오, 이겼네? 오, 나 이번에 선방했어.
짝짝짝.
역시 이게 모두 다 탱 덕분이야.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이게 모두가 다 탱 덕분이야.